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에 대한 분석하고 끝난 다음에는 오늘의 오픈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 두 개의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마시스 무상증자 관련 이슈로 주가가 한 차례 강세가 나와줬다가 최근 다시 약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권리락 이후 시세를 보시면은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 어이구, 눌렀네요. 휴마시스 은혜 이렇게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야, 이제 앞으로 휴마시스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 점에 앞서 일단은 저번 오픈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보시다시피 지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종목 KEC라는 종목입니다. 이 KEC 제가 어제도 추천드렸고 지난주 금요일에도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무려 오늘 장중 18%가 넘는 강세가 나와주면서 한 차례 큰 수익 실현했거든요. 오늘도 오픈 종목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 이후 과연 시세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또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휴마시스가 일단은 최근 이슈거리가 하나 있죠. 자, 크게 세 개로 분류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경영권 분쟁이 있습니다. 소액주주와 이 휴마시스 간의 이제 경영권 문제, 휴마시스 이제는 주주들이 너무 주주 친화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다. 너네 코로나19라는 특수성 때문에 돈 많이 벌었으면은 그 돈을 좀 주주를 위해서 좀 써라. 주주 환원 정책을 좀 해봐. 이런 식으로 주주가 지속적으로 주장을 하였고, 그 결과 휴마시스 측에서도 오케이 알았어 하면서 지금 내놓은 게 무상증자란 말이에요. 실제로 주주 편을 들고 이제는 휴마시스 측에서 이제 사측에서 백기를 들고 주주의 승리로 끝난 경영권 분쟁이었죠. 그 시기쯤에 한참 휴마시스의 주가가 강세 랠리가 좀 많이 나와줬던 걸로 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마시스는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이 있고, 두 번째는 셀트리온과의 마찰이 있습니다. 셀트리온과의 마찰. 자, 셀트리온에 따르면은 일단은 미국 내 코로나 확진자 수가 확 폭증하면서 이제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고 있으니까 2021년 하반기부터 2022년 초까지 미국 시장의 물량 공급을 위해서 휴마시스한테 야, 좀 발주 좀 해줘, 도와달라고 하는데 휴마시스가 그래서 오케이 알았어, 그럼 우리가 뭐 3월 1일까지 해줄게, 이런 식으로 지정된 납기를 정했었고, 그 지정된 납기를 준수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 준수하지 못하는 상황을 지속적으로 반복했다. 예를 들면은 처음에는 1월 1일까지 해줄게 하다가 좀 밀리니까 1월 15일, 1월 30일, 뭐 2월 1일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납기를 미뤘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소송 피해 보상을 하는 것이고, 휴마시스 측에서는 셀트리온이 이 납기일이 다가오자 일방적으로 갑자기 야 1,000원짜리라고 1,000원에 사기로 했는데 야 1,000원 비싼 것 같아. 우리 800원에 살게. 이런 식으로. 야 그러니까 당연히 휴마시스 입장에서는 1,000원에 산다는 사람이 지금 800원에 산다고 하니까 어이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야 우리 그 못 팔아 이런 식으로 단가 인하를 수용하지 않는다 하니까 그럼 셀트리온은 그럼 우리 계약은 없던 걸로 해, 계약 파기, 이런 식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쪽이 맞는지는 이제 법원 결과가 나와봐야 알아요. 휴마시스 말이 맞는지 아니면은 셀트리온 말이 맞는지 그건 결과가 나와봐야 알거든요. 현재로서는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이 세 번째 무상증자 이슈죠. 무상증자 이슈가 있으면 주가의 변동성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쭉 조사를 해봤습니다. 최근 1년치의 무상증자 종목들 제가 다 싹 해가지고 앞으로의 시세 변화 대충 예상을 해봤거든요. 제가 한 30개 정도, 최근 1년 중에 한 30개 정도 종목 중 일단 1대1 이상이요. 뭐 1대 뭐 0.3, 뭐 0.25 이런 건 아니고 최소 1대1 이상 무상증자를 한 종목들 중에서 자, 권리락 이후에 강세가 나와주다가 한번 약세가 나왔어요. 약세가 나와주면서 권리락 가격을 이탈했다. 이탈하면 종가 마감이 나와준 종목 중에 다시금 권리락 부근, 그쵸? 이때면은 이 종가니까 5,230원이겠네요. 다시 5,230원 이상으로 최근 한 달 이내에 다시금 이렇게 강세, 뭐 나중에 강세 나와줄 수 있어요. 그거는 무상증자 이슈가 끝난 거니까. 최근 한 달 이내에 다시금 권리락 부근까지 올라올 수 있는 확률, 성승 30개 중에 상승세가 나와준 종목은 8개였습니다. 확률로 따지면은 26.7%밖에 되지 않아요. 자, 그리고 권리락 이후 약세가 나와준 다음에 쭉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여기 보시다시피 무상증자가 이제 발행된 날짜가 있잖아요. 신주 상장 예정일 4월 14일이죠. 4월 14일 신주가 상장되고 앞으로 주가 움직임, 이것도 역시 한 한 달까지 지켜봤어요. 뭐 신주 상장 발행이 된 다음에 막 1년 뒤, 몇 달 뒤엔 강세 나와줄 수 있죠. 다른 이슈로. 그렇기 때문에 오래 보지 않았고 신주 제정 후 상승 종목을 세봤더니 한 달 이내에 3개밖에 없었어요. 10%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다는 것은 휴마시스 무상증자 관련 이슈로 지금 다시 권리락 부근 시세까지 올라올 수 있는 확률은 26.7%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추후 신주 배정이 돼가지고 무상증자 물량이 들어온 다음에 다시금 강세가 나와줄 확률은 10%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무조건 맞는 수치다 할 수는 없어요. 주식이라는 게 다양한 변동성, 뭐 그날의 증시, 그날의 상황, 다양한 변동성이 있는 만큼 이것만 보고 아 이거 상승세 26%, 10%밖에 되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해도 실제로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단 말이에요. 다양하게 변동성이 되고 변동성이 많고 아무도 예측할 수 어려운 게 주식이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참고 한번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상증자 자체가 무상증자 테마군으로 묶일 정도로 그 뭐 유보율 높은 종목들 선정해가지고 종목의 움직임들이 거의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무상증자로 인한 시세가 나와준 종목들의 결국 움직임은 비슷비슷한 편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현재로서 휴마시스 이렇게 긍정적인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좋게 보려면요, 일단 5일 평균선 부근 여기 닿았을 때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와줘야 돼요. 그나마 좀 긍정적인 것은 최근에 무상증자가 나와준 종목들, 한 무상증자를 발표한 지 한 세 달 이내의 종목들은 5일 평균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준 적이 있어요. 제가 권리락 이후 상승세가 나와준 종목이 8개라고 했잖아요. 8개 중에 최근에 무상증자가 나와줬던 예를 들면은 아이센스, 자, 보이시죠? 권리락 이후 약세 나왔다가 다시 끌어올려주는 모습, 그리고 HPSP 보이시죠? 권리락 이후 약세 나와줬다가 다시 끌어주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토젠 권리락 이후 강세가 다시 나와줬습니다. 이런 것만 보더라도 그나마 다행인 건 최근에 무상증자, 제가 한 1년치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최근에 좀 무상증자를 한 종목들은 그래도 좀 강세가 나와주는 편이었습니다. 그런 거에 한번 기대를 한번 걸어 보시고요. 일단 휴마시스 5일 평균선 이탈 시에는 사실상 이제 무상증자 신주가 발행돼도 좀 추가적인 약세 랠리가 좀 길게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종목 매수하고 대응하실 때 좀 참고하시라고 한번 제가 하나하나씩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 밖에 오늘의 오픈 종목과 히든 종목 준비해 봤거든요. 이 종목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휴마시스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으로 한번 선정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뉴로메카라는 종목입니다. 뉴로메카 금요일 5일 평균선 이탈하고 좀 약세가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외인 매수세가 너무 긍정적이었어요. 프로그램 매수 나쁘지 않고요.
5일평균선 이탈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뉴로메카가 투자 경고 종목이거든요. 투자 경고 종목이 풀린다고 하면은 다시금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금일 5일평균선 이탈하고 아직 종가 마감 안 했습니다. 종가 마감 안 하고 다시 좀 끌어올려줄 수 있어요. 5일평균선 위로 충분히 그럴 만한 힘도 있고, 로봇 관련주가 최근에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 한번 체크해 볼 만하다. 손절 라인은 만약에 오늘 외인 매도세가 나와주면서 5일평균선 이탈하고 종가 마감한다? 그러면은 저는 일단 매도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외인 매수세 지금처럼 이어지고 있고 5일평균선 위로 안착해준다면은 홀딩 관점 유효하고요. 투자 경고 종목 해제되는 순간 추가적인 강세 나와줄 수 있을 거라 판단되어서 오늘의 오픈 종목 뉴로메카로 선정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기준봉이 있는 가운데 주가가 횡보가 나와주고 있죠. 거래대금 없이 횡보 이어지고 있고 외인 매수세가 너무 긍정적이에요. 프로그램 매수세도 너무 긍정적이고요. 그러한 가운데 5일 평균선 위로 종가 마감 해주는 모습, 그리고 20일 평균선 위로도 종가 마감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 종목은 당장 내일 상승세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금일 당장 상승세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상승세가 나와주면은 지난 전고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을 거라 판단되어서 오늘의 히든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휴마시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100% 무료로 종목 추천해드릴 거고요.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예를 들면은 삼성전자라든지 뭐 에코프로, SK하이닉스, 셀트리온 이런 종목 가지고 계신다 하면은 하단의 번호로 똑같이 그냥 휴마시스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제가 100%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자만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릴 거니까요. 시간 상관하지 마시고 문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